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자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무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을 존대하라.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아멘. 어, 축복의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관계라고 하는 거요. 이 관계를 잘 가질 때, 관계 맺기를 잘 할 때, 특별히 가까운 사람과 관계 맺기를 잘 할 때 사람은 행복해집니다. 뭐 해진다고요? 옆 사람 축복할 때 가정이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가정이 행복해지려면요, 관계 맺기를 잘해야 돼요. 그런데 세상에는 두 가지 인간관계를 하는데 두 가지의 인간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직적인 인간관계를 강조하는 세계가 있어요. 또 하나는요, 거꾸로 수평적인 인간관계를 강조하는 세계가 있습니다. 어, 수직적인 인간관계, 유교는 다분히 수직적입니까? 수평적입니까? 유교는 다분히 수직적이지요. 그래서 군신, 그 군사부 일체, 이 말이 뭔 말입니까? 나라의 임금님과 부모님은 같은 레벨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수평적인 관계를, 수직적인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유교의 가치입니다. 그런데 민주주의는요? 민주주의는 사람과 사람 사이가 뭐하다고 하는 겁니까? 동등하다고 하는 거예요. 뭐하다고요? 동등하다. 그런데 이게, 이게 성경에서 나온 건가 했더니 역사학자들의 의견을 보니까 다르더라고요. 수직적인 인간관계는 농경문화의 소성이래요.
땅을, 땅덩어리를 두고서 농사를 짓고 살아가니까 사람들이 이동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땅에서 모든 소산이 나니까. 그래서 임금이나 지배계층이 땅만 잡고 있으면 돼요. 같은 사람을 계속 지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분제가 고착화되면서 농경문화에서는, 농경문화에서는 수직적인 인간관계가 강조되어진다. 형성되어진다는 거예요. 힘 있는 사람이 계속 힘이 있는 구조가 된다는 거죠. 수평적인 문화는 어느 나라의 문화냐? 유목문화. 유목문화에서는 <clears throat> 이 땅에 그 지배계층이, 지배자가 세금 많이 때리면 어디 가버립니까? 말을 몰고 딴 데 가버리는 거예요. 양떼를 몰고. 그래서 유목문화에서는 쿠릴타이라고 해서 원, 원탁을 두고서 모든 사람이 동등하다라고 하는 수평적인 문화가 그렇게 형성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리 있는 얘기지요. 그런데 복음적인 인간관계는 어떤 겁니까? 수직입니까? 수평입니까? 복음적인 인간관계는 수직입니까? 수평입니까? <laughs> 복음적인 인간관계는 유목문화를 뛰어넘는 것이고요, 농경문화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적인 인간관계는요, 사랑이에요. 뭐라고요? 사랑이에요. 여러분의 관계 속에서 사랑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수직보다는 뭐가 가깝습니까? 수평에 더 가까운 인간관계죠. 우리 아버지는 도 넘으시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각자 서로를 형제라고 부르고 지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성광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힘이, 나라가 힘이 세질수록 옛날에는 이 농경 문화 안에 있는 이 유교적인 문화가, 유교적인 문화가 사람과 사람의 신분을 나누는 그 강압적인 문화가 동양이든지 서양이든지 존재해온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세상 속에 있는, 룰 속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세상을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십삼 절. 인간의 모든 제도를 누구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뭐 하되?
순종을 하는데 혹 위에 있는 뭐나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뭐하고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뭐하기 위하여 포상하기 위해 보낸 총독이나. 자, 말이 뭔 말입니까? 국가의 권력이나 누구나 간에 직위를, 권위를 가진 사람에게 대해서 기본적으로 뭐 하라는 겁니까? 따라서 권위 앞에 순종을 배워야 합니다. 권위 앞에 순종이라는 것을 배워야 돼요. 아까 주일 낮예배 때 말씀을 드렸지만 유교의 문화 안에서 여러분 권력을 가진 자도 죄인이고 권력 밑에 있는 사람도 뭡니까? 죄인입니다. 그래서 권력을 가진 자가 거듭나지 못하고 십자가의 은총을 입지 못하니까 권력을 가지고 행사하는 폭력을 권력폭력이라고 그래요. 무슨 폭력이요? 권력폭력. 권력을 가진 자가 찍어 누르니까 이것 안에 눌린 사람이 반발하면서 일어나는 것은 저항폭력입니다. 권폭과 저항, 저폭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권력을 가진 자는 폭력을 행사하고 갑질하고 그 권력 밑에서 억울하게 당하는 사람은 거기에 대해 저항하는 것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단은 이 양쪽에서 다 역사해요. 다 역사합니다. 권력을 가진 자는 그 권력을 가지고 정상적인 권력을 행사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에는 정상이, 정상적인 권력이잖아요. 보세요. 악행하는 자를 뭐하고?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뭐하고? 포상하고. 나라의 권력이 정상적인 권력을 행사하면, 잘 집행하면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의 가정과 그의 자손들에게도 상 주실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그 직분을 가지고서 주님의 일에 충성하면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상을 주실 겁니다. 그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우리 성광의 모든 직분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권력을 가진 자들이 권력을 잘못 행사한다고 해서 자폭, 저항하는 사람들이 저폭, 저항폭력을 행사하는데 도가 지나치면 이것을 레볼루션, 혁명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사단은요, 권력을 가진 자는 거기에 대해서 죄짓도록 유도를 하고, 권력 밑에 있는, 권위 밑에 있는 사람들은 저항하고 거역하도록 그렇게 격동합니다. 그래서 넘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우리나라엔 지금 뭐가 심각하냐? 유교가, 조선의 유교가 백 년, 천 년인가요? 천 년이군요. 그 천년 세월을 고려 이후로 지배해 나가면서 이 수직 문화가 너무너무 고착화돼요. 뼛속 깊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조그마한 일에도 뭐만 생기면 갑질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회적 비용을 세상은 그렇게 많이 치르면서 민주화를 해왔어요. 그런데요, 권력을 가진 자는 그렇게 하고 사단은 또 권력 밑에 있는 사람들은 저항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저항을 하면서 그 둘이 부딪히는 경계 지점에 우리가 살도록 만들어놨어요. 살아있는 지옥을 만들어 놓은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라고요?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공동체를 축복하시는 유일한 원리는 뭐냐? 한 개인을 축복하실 때는요, 회개할 거 회개하이소, 용서할 거 용서하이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으로 살겠다는 결단하십시오. 그 인생을 축복하십니다. 그런데 공동체를 축복하시는 원리는요, 이걸 이루어야 돼요. 뭘 이루어야 된다고요? 사랑을 이루어야 돼요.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축복하시는 원리는 도대같이 내 혼자 믿음생활 잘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고요. 가정이라는 공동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원리는요, 권력 폭력과 저항 폭력의 그 틈바구니 속에서 몸부림치는 중보자가 일어나서 그 가정을 사랑으로 바꿔놓을 때 하나님의 축복이 그 가정에 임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유교적인 영향권 안에서 거역의 영들이, 거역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도 많다니까요. 그것을, 그것을 사랑의 공동체로 갈아엎어가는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복이 우리 성광교회 가운데 있고 여러분의 가정 안에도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아니 목사님, 그러면은 권력을 행해서 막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 맨날 두드려 맞으란 말입니까? 그 말은 아니에요. 그 말은 아니에요. 다른 방법으로 다른 방법으로 그것을 하나님 앞에 풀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풀어가는 사람이 누구냐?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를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누구와 같이 하라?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이 하나님의 종이 누구게요? 맞추면 상품권 없나? <laughs> 맞추면 뭘 드리도록 하지요. 목사입니까? 십팔 절부터 넘어가서 보세요. 자, 십구 절부터 보시면은 저항폭력을 행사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종이 땅에 오셨습니다. 다음 주 나눠야 되지만은 십구 절부터 성경을 가지고 있는 분 보세요. 같이 십구 절부터 읽어드릴게요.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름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맞으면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하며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우니라. 이십일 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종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한 시대의 갑질, 총독으로 세움받은 빌라도가 법 따라 판결하지 않고 죄 없는 자를 십자가에다가 메어놓습니다. 아홉 시간 동안 빨가벗겨가지고 채찍에 때리고 메어놓습니다. 권력폭력에 완전히 폭망한 사람이 예수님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것에 저항폭력을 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그것을 다 감내하십니다. 그런데 역전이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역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인류의 역사는 이 수직적인 농경문화의 인간관계 구조와 수평적인 유목문화의 인간관계 구조가 막 치열하게 싸워왔던 문화. 그리고 세상이 한번 뒤집어져 가지고 하층민들, 권력 안에서 씨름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잡는 역사도 일어났습니다. 그게 공산주의 운동입니다. 공산주의 운동이 일어나서 권력을 잡지 못했던 사람들이 권력을 잡아서 프롤레타리아, 무산 대중들이 독재를 해야 된다고 해서 공산당 독재를 해가지고 그래 지상낙원이 됐습니까? 네? 그들이 권력을 잡으면 거꾸로 된 세상을 만들면은 세상이 좋은 나라가 될 것이, 이상사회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외쳤는데요. 그 중국과 그 북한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나라들 속에 들어갑니다. 바로 레볼루션 혁명을 통해서 시대를 바꿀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 이십 세기에 들어오면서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나이가 사십이 넘어가면서 많이 배우는 것은 뭐냐 하면 사람을 가르쳐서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람을 아 집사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권사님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 말하면 당연히 말이 통할 줄 알았는데 목회를 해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오랫동안 습성처럼 붙은 것들을 그렇게 쉽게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피 묻은 십자가의 권세 안에서, 할렐루야, 피 묻은 십자가의 권세 안에서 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권력 폭력 안에서 그냥 휘둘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를 바라보고 나갈 때 한 시대를 바꿀 뿐 아니라 그 가문을 바꾸고 새로운 믿음의 역사들을 인생과 삶 안에서 풀어내는 겁니다. 그걸 풀어낼 때 주님은 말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이 거기 복을 주시는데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과 같은 물질적인 축복도 주시고 아론의 수염에 보배로운 기름이 흘러내려서 그 옷깃을 적심과 같은 놀라운 은총도 주시고, 할렐루야. 네. 여러분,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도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가르쳐서도 안 되는 것이 보혈의 능력 안에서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때문에 그런 공동체, 그런 인간관계, 예? 불교 말로 진흙탕에 꽃을 피운다고 해서 연꽃이 불교의 상징물이라고 하는데, 진흙탕에 꽃을 피우는 인생이 그리 쉬운 건 아니지만 복음 안에서 진흙탕에 꽃을 피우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세상에서 참 부러운 공동체가 하나 있습니다. 외정치하에 그 한센시병 환자로 가득가득했던 소록도 공동체입니다. 소록도 공동체. 태어나서 얼마 안 돼서 부모 슬하에서 자라야 될 사람들이 한센시병에 걸렸다는 것 때문에 집에서 쫓겨나고 동네에서 돌 맞고 튕기고 튕기고 튕겨 나와서 갈 데가 없어서 소록도 섬에 들어와서 삽니다. 그런데 거기에 복음이 들어왔더니 그 하층민들, 그 버림받은 사람들, 외정치하에 수탈당해서 너도 먹을 것이 없고 나도 먹을 것이 없는 시대에 그 사람들이 그곳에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뭘 이뤘다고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예? 여전히 한센시병에서 온몸이 짓물러져 가는데 가장 행복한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지상의 낙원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소록도의 사람들을 통해서 외정치하에 신앙생활이 자유롭지 않는 그 시대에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 간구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세운 것입니다. 그 진흙탕 속에서 아름다운 인생의 꽃을 피우는 것이 그 사람들이 쉬웠을까요? 우리가 쉬웠을까요? 예, 따라합시다. 누구나 수분 인생이 없니다. 인생이 누구나 쉬운 거 없어요. <laughs> 쉬운 인생이 없다고요. 인생은 누구나 쉬운 게 없어요. 예. 근데요, 그 쉽지 않은 인생의 여정 안에서 그의 인생에 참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공동체로 이 땅에 기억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한 공동체로 살아나갈 때 누가 쉬운 사람이 있습니까? 예? 누군들 그게 쉽습니까? 가족 안에서 남자와 여자가 서로 다른 배에서 태어난 사람이 만나가지고 남남이 만나가지고 서로 님이라고 님이라고 부르고 살아가는데 거기서 행복을 이루어가는 것이 누구나 쉽습니까? 누구나 쉽지 않은 것입니다. 때로는 그 속에서 갑질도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속에서 사랑의 관계를 이룰 때 사랑의 관계를 이룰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광교회가 나아가야 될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나아가야 될 은혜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음 안에서 서로를 지체로 여기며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은혜가 있게 우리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로 하나님의 종과 같이 믿음의 길을 걸어서 사람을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내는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